근데 이거 뭐야? 핑크퐁 전화기! 핑크퐁 전화기? 이거 누가 사줬어? 엄마 사줬어! 엄마가? 네, 삼촌! 삼촌이 사주셨어! 삼촌 사줬 삼촌 고맙습니다 해봐 삼촌 전화 주신다 핑크퐁! 너무 좋아? 핑크퐁! 좋아? 핑크퐁! 어 핑크퐁 전화기 핀콤. 너무 좋다. 영두 삼촌이 사 줬어. 열어 줘? 여기서 이거 열어 줘? 엄마 열어 주세요. 예. 우와, 전화기다. 윤서 전화기 좋아하지? 털, 털, 털. 아이카, 우와, 우와. 그 그래. 아기 상어 와. <laughs> 여보세요 해봐 여보세요 여보세요 윤서야 윤서야 삼촌 삼촌 윤서 너무 좋아요 엄마상어 아빠상어다 <laughs> 할아버지상어 할머니상어 아 할머니 하, 아 할머니 할머니 아 할아버지상어 여보세요. 전화 받아. 전화 받아. 이제 전화 받아 줘. 전화 받아 줘. 친구야. 전화 받아. 전화받아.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혜인이야 나는 네. 윤서야혜인아 잠깐. 친구야. 전화 받아. 친구야. 전화 받아. 이제 저기 노란색 버튼 눌러 봐. 노란색. 그 옆에 또 노란색 있네 아기 상어 아래. 이거 눌러볼까? 그럼 뭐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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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가이아 원래 알던 노래야? 어 경찰차! 경찰차다! 어, 경찰차. <laughs> 다리 꼼짝마! 널 체포한다! 꼬마 경찰차! Yoi yoi ho, yoi yoi he Yoi yoi ho ho, yoi yoi he Man!